하나가 내게 와요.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. 널 떠올리는 것만으로 완벽해. 하루를 스쳐버리고 혼자 웃고 있는 내가 웃겨. Yeah. 나를 잡아줘. 해줘요. 나에게만 행운이야. 널 나뿐이야.
너로 가득 채워져 버린.
You are my
좋은 추억들을 만들어 드리려고 저희도 최선을 다해. 이렇게 하면 약간 <laughs> 반말이 되네. <laughs> 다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약간 앞으로 뭐 저희가 뭐 언제 갈지 모르잖아요.
진짜 이거 직업이 안 맞는 것 같고 어쨌든 이것도 직업이니까. 근데 저는 이게 안 맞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하던 때도 늘 아니야, 넌 할 수 있어. 예, 그 엄지를 올려주시고 소리 질러. 항상 너무나도 고맙고 오늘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사진이에요, 진짜. 맞아요. 다 남겨야 됩니다, 사진을.